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에 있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은 크게 두 부분으로 되어져 있는데, 첫째 부분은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인데, 이 말씀을 좀 간략하게 살펴보면 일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불순종과 죄로 인하여 여러분은 영적으로 죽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영적으로 죽은 원인은 뭐냐면 이 절 말씀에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며 땅 위에 권세 잡은 악한 세력에게 순종하였다. 그리고 하나님을 대항했다. 그리고 그것들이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영적으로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삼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러한 죄된 본성을 쫓아 행하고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대로 온갖 일을 저질렀기 때문에 이 땅에서 영적으로 죽은 인생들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편으로 보면 내가 이렇게 살아있는데 먹고 마시고 있는데 죽었다라는 표현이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겠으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 자신의 거룩하신 뜻대로 살지 않는, 그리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참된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인간, 참된 인간이 아니다. 그런 의미에서 너희들이 육체적으로는 살았으나 너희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영이 죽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으로 죽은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오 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아 영적으로 죽은 우리들에게 그리스도를 통하여 새 생명을 주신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다른 성경에서는 뭐라고 표현했냐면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영원한 새 생명의 선물을 죽은 인생들에게 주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영혼을 살리고 그리고 어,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모든 세대에 걸쳐서 새 생명을 얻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은혜를 감격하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삶을 누리는 삶을 살아가도록 모든 세대에게 그 은혜를 계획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죽을 인생들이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계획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되어지고 그 은혜로서 이 생애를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의 뜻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냐면 이렇게 새 생명을 얻는 성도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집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 땅에 있는 수많은 한 영혼 한 영혼을 부르신 하나님의 계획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있으면 갈등이 별로 없겠죠. 그런데 두 사람이 있거나 세 사람이 있으면 자기의 의견만을 주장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내 생각도 있는 것처럼 다른 사람의 생각도 있고 또 다수가 있으면 그 다수마다 생각이 갈리기도 하고 각자의 가치관에 따라서 생각하는 바가 또 행동 양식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갈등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어, 좀 더 근원적으로 말하면 이렇게 사람은 같이 살기 때문에 갈등에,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갈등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느냐. 그 갈등을 통해서 서로 더 화목해 되어지는 그런 풍성함이 있는가, 아니면 더 큰 그 시너지라 그러죠. 더 성장할 수 있는가. 사실은 그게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갈등이 너무 심해져서 마음이 상하기도 하지만 둘 다 망하는 경우도 있지요. 그것이 각각 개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사회든 국가든 마찬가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갈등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내용에는 이러한 갈등의 문제가 있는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초대교회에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처음에 따랐고, 그 다음에 헬라인들도 또 이 다른 이방인들도 이렇게 교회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유대인들은 태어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습니다. 그 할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선민이다라는 그러한 어, 증표로 삼고 그것을 어떻게 보면 자부심으로 삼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어서 공동체를 이루고 교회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방인들이 들어오면서 유대인들의 관점에서 당신들은 할례를 받았습니까? 이러한 그 얘기들이 오고 갔을 것 같아요. 그런데 헬라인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원래부터 할례를 받지도 않고 할례에 대해서 뭐 그렇게 필요성을 느끼지 않았기 때문에 할례를 당연히 안 받았겠죠. 그럴 때 예수님의 사도들도 대부분 유대인들이었기 때문에 할례를 받는 것을 뭐 당연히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헬라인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에는 야, 이거 우리도 할례를 받아야 되나? 우리는 지금 성년이 됐는데 할례를 받아야 돼? 말아야 돼? 우리가 유대인이야? 기독교인이야? 이러한 정체성에 대한 혼란이 생겼겠지요. 이렇게 갈등이 됐거나 또는 할례를 받았어, 안 받았어 라는 차이점만 있었으면 별 문제가 없었을 텐데 이게 조금 격화됐어요. 그래서 갈등이 더 심해져서 분쟁의 상태까지 된 거죠. 야, 너희들은 왜 할례를 안 받아? 할례 받아야 돼. 예수님도 유대인이었고 우리들은 지금 유대인들이 많, 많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다는 것도 할례를 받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갈등에 대해서 오늘 에베소서는 어떻게 교훈하냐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할례를 받는 것, 그것이 자랑이 될 수 없다 이거죠. 너희들이 할례를 받고 예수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인 거죠. 마찬가지로 할례를 받지 않은, 않은 헬라인들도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선물로 구원을 받아서 교회의 공동체를 이룬 거죠. 이렇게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한 몸을 이루었다는 것, 한 공동체를 이루었다는 것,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한 자녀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의식을 에베소서는 가르치고 있는 거죠. 십사 절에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리스도를 통해 평안을 누리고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마치 둘 사이에 벽이 가로놓여 있었던 것 같으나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의 몸을 내어줌으로써 그 미움의 벽을 허물어뜨렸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물론 이, 이 벽을 허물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이 막힌 담을 허물었다라는 의미도 있고, 또 인간과 인간과의 막힌 담을 허물었다는 의미도 있고, 어, 그 하나님과 인간이 껄끄러웠던 넘을 수 없는 죄의 벽을 허물었다는 의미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헬라인과 유대인의 벽을 허물었다는 그런 의미도 갖고 있는 거죠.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사람이 되고 새로운 믿음의 사람이 되고 누구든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막힌 담을 허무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유대인의 율법에는 너무나 많은 명령과 규칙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율법을 폐하셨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을 갈라놓았던 율법을 없앰으로 이 둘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새 사람이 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로써 예수님은 우리의 평화가 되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대인이 자랑하는 할례, 헬라인들이 뭐 자랑까지는 아니지만 헬라인이 하지 못했던 무할례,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할례를 통해서 서로 간의 갈등을 맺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막힌 담을 허무셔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된 것처럼 이 땅에 있는 모든 인생들은 그리스도와 더불어 하나가 되어져서 서로 화평이 되게 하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중심으로 삶을 살아야 한다. 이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직설적으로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가로막힌 미움의 벽을 허물어뜨리셨습니다. 이 둘을 하나가 되게 함으로써 이 둘 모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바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모든 미움의 벽을 허무셨다. 그 미움이 되는 원인들을 통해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하나님이 바라신다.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을 때 심히 보시기 좋아하셨, 좋으셨더라 하는 말씀처럼 이 땅에 있는 수많은 갈등과 원인들이 있지만 그 원인들을 통해서 그 원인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의 원칙은 뭐냐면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내어줌으로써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을 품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처럼 이 땅에 있는 모든 인생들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화목되어질 수 있다. 평화를 누릴 수 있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화평을 누리고 평화를 누리는 것, 이것을 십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낯선 나그네나 손님이 아닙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늘의 시민이요 가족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해 놓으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모든 인생들이 화평을 누리게 되는 그 특권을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고 하나님의 시민, 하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근원적인 영적인 자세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이러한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의 삶을 현실적으로 돌아볼 때 이제 그런 고민이 될 수밖에 없죠. 다른 사람과의 갈등이 있습니다. 어, 글쎄, 뭐 내 입장에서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뭐 객관적으로 봐도 어, 나는 저 사람들에게 대해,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에, 음, 나쁘게 행하지 않았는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피해를 입는다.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해를 끼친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되기도 하죠. 그래서 저 사람이 나를 함부로 대하나? 도대체 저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이제 생각이 증폭이 되어져서 점점점 갈등이 심해질 수 있겠죠. 음, 그러다 보면 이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어, 미움이 되어지기도 하고, 어, 저 사람과 얘기를 해봐도 해결이 될 것 같지 않은 그러한 경향들이 우리의 삶 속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미워. 저 사람이 정말 미워. 아, 그럴 때, 음, 그리스도의 복음, 오늘 에베소서 이 장 말씀처럼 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다 쏟으시는 그 헌신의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죄인들과의 관계를 허무신 것처럼 나도 그 원수와 같은 그 사람과 화해할 수 있을까? 화목해질 수 있을까? 나는 그 사람을 정말 미워하진 않지만 그 사람이 지속적으로 나한테 에, 불편한 일들을 행할 때 에, 정말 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그 모든 것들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이죠. 아, 그럴 때 뭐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죠. 그냥 뭐 그 사람하고 대화를 안 할 수도 있고, 특별히 뭐 가까이 하지 않기 때문에 굳이 부딪히지 않으면서 그냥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그래, 내 마음속으로는 저 사람에 대해서 뭐 특별히 간, 특별히 이렇게 미워하는 마음도 없어. 그래, 그냥 그렇게 끝난 거야 라고 하면서 그렇게 마무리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 자신도 어, 이러한 삶의 처세를 여러 번 반복되어지는 경험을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 별 수 없는 인간, 그런 생각이 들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 사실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는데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어렴풋이 느껴져요. 성경의 구약 성경을 보거나 인류의 역사를 보면 인간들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잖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끊임없이 불순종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때로는 징벌하기도 하고 인생들을 자연재해든지 전쟁이든지 그들 인간들의 그 불순종에 내어둠으로 인간들 스스로 멸망하는 모습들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으로 받지 않습니까? 그것이 인류의 역사고 수천 년의 역사지요. 그러한 인간의 악한 행위에 대해서 하나님 자신이 이 땅에 오셨다. 인간의 몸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버리고 이 땅에 낮아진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다 라고 하는 것이 정말 정말 위대하다. 나는 그렇게 못하는데, 벌레보다도 못한 나 자신은 그렇게 못하는데 하나님은 하셨다 이거죠. 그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화목의 제물, 이 땅에 사는 거듭난 새 생명을 입은 우리들이 또 다른 세상 사람들의 화목의 제물이 되어지기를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십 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건물의 모퉁이돌이 되어져서 세상의 수많은 새 사람이, 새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집을 건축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역사하심.
하나님이 택하시며 하나님의 구원의 선물로 이 땅에서 살게 하는 그 은혜의 소산물로 또 다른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 위대한 계획, 그것들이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할례를 받은 사람이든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이든 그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로 묶어져 가고 하나로 만들어져 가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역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법이다라는 거죠. 세상 정치가들은 때로는 시민들의 백성, 사람들을 분열시켜서 자기의 정치적인 실익을 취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패거리를 가르고 때로는 상대편을 모함, 모함하고 그래서 분열시켜서 어쨌든 오십일 퍼센트만 얻으면 사십구 퍼센트가 어떻게 되든 간에 자기가 승자가 되는, 어떤 경우는 뭐 다수만 얻으면 승자가 되어지는 그런 세상의 원칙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이신 화평케, 화평케 하시는 하늘나라의 공동체, 하늘 시민의 하나님의 방법, 그것을 오늘 에베소서 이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바가 아닌가 여겨지면서, 적게는 나 자신도, 때로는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교회도, 우리의 민족도, 이 세계에 있는 모든 인생들이 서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화평케 하는 이 영적인 진리를 교훈으로 삼아서 자기를 내어놓고 갈등을 맺는 것이 아니라 갈등을 뛰어넘는, 그래서 아름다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런 밑거름으로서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지, 되어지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